입니다. 위클리 리포트 유월 이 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부터 살펴보죠. 유월 십이일 기준인데요. 상승세는 유지되고 있으나 상승폭은 굉장히 축소되고 있다. 그래프가 제가 지난주 뭐라 그랬나요? 상승이지만 둔화되고 있다. 회복세가 회복은 되고 있는데 둔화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 주도 비슷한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다음 주 되면 전국도 이제 플러스가 될 것 같은데 플러스가 상승은 아니고요. 이제 하락을 벗어났다. 최악의 상황은 벗어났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도권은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이, 영 점 영일 퍼센트 포인트 회복을 했고요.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영 점 영이 퍼센트 포인트 회복을 했지만 지방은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서울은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삼, 오히려 영 점 영일 퍼센트 포인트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방 빼고는 다 플러스이긴 한데 쭉쭉 뻗어나가지는 못하고 이제 상승폭이 굉장히 둔화가 되면서 거의 보합으로 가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세도 한번 보죠. 전세도 비슷한 흐름인데요. 어, 회복세 유지 중이나 뭐 폭은 축소. 왜냐하면 서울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삼 똑같고요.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사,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영칠. 이게 뭐 달라진 건 없고요. 조금씩 뭐 내려가진 않고 약간씩 회복은 하고 있지만 굉장히 좀 더디다. 빠른 속도로 회복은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부 뉴스를 보면 상승이다, 뭐 오른다 이렇게 뉴스 나오는데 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고 그런 숫자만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전체적인 추이를 보면 쭉 회복이 되다 일월, 이월, 삼월 회복이 되다가 사월, 오월 이렇게 완만하게 회복세가 완만하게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상승 지역은 사십일 개에서 마흔네 개로 늘어났고요. 하락 지역은 백이십 개에서 백십삼 개로 줄어들었고 보합은 열다섯 개에서 열아홉 개로 살짝 늘어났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서초구 한번 보죠. 강남 삼 구 중요하니까요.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육 조금 늘어났네요. 지난주는 오히려 줄어들었는데 이번 주는 살짝 또 늘어났고요. 강남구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일일, 이번 주는 강남구가 오히려 또 조금 줄었네요. 송파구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이팔, 뭐 거의 보합, 이제 더 이상 뻗어나가지 못하고 보합세 흐름. 어, 뚜렷한 회복 속도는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라는 느낌 지울 수가 없고요. 경기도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드디어 마이너스 떼고 영영, 드디어 영으로 갔습니다. 마이너스 사 뗐는데 의미는 있지만 쭉쭉 치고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경기도는 북부 지역이 약세고요. 어, 용인 같은 남부 지역은 지금 강세 흐름 보이고 있고, 인천도 이제 영 점 영사에서 멈췄네요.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사. 이게 대세 상승이라면 쭉쭉 치고 올라가서 영 점 인천이 영 점 영사에서 뭐 영 점 영팔, 영 점 일, 영 점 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심리 한번 볼까요? 어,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 지수 한번 볼 텐데요. 전국은 백 점 이, 이게 백이 넘어가면 이제 하락은 아니고요. 상승 전망이 많다는 건데 사월이 구십칠 점 사에서 이제 백이로 소폭 늘어났고요. 비수도, 아, 수도권, 수도권 또 구십팔 점 일에서 백이 점 일로 좀 늘어났고, 비수도권 또 구십육 점 칠에서 구십팔 점 일로 늘어나긴 했는데, 그쵸? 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가장 분위기 안 좋았을 때하고 비교해보면 전국이 칠십구 점 오에서 백이로 늘어났으니까 좋아진 거는 분명한 사실인데, 자, 백십오가 넘어가면 상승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뭐야, 젠그름이라고 하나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공포, 패닉은 벗어났지만 완전한 상승은 아직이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앞으로 흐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핫이슈, 미국 기준금리 동결됐죠. 야, 드디어 미국이 동결이 됐습니다. 미친 듯이 오르더만, 자, 이게 언제까지 오를까? 끝도 없이 오르는 것 같았는데 드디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됐는데요. 자, 이게 그러면 금리 언제 인하될까? 동결 막 환호성을 치잖아요. 주식시장도 그렇고. 그렇긴 하지만, 어, 연내 올해 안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하게 부정했고요. 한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는 금리 인상이 더 있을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환호성을 칠 때는 아니고요. 적어도 올해는 그냥 보합 흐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부분이죠. 자, 미국 기준금리 동결하리라고 예상을 했고, 한국은행도 당분간 동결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데 그걸 벗어나면 우리가 패닉이 오고 당황하지만 지금은 예상하는 범주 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보합 흐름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요. 금리 인하는 내년, 내년 또 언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올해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한국은행이나 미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올려도 부담, 내려도 부담스러운 상황이고요. 특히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금리를 만약에 올려버리게 되면 다시 패닉이 와서 하락으로 전환이 되고요. 금리를 내려버리면 또 투자 수요가 유입이 되면서 환호성을 치면서 큰 폭의 반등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 동결 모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뉴홈 한번 지난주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너무나 좋은 기회고요. 반드시 무주택자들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꼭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격 요건 되시는 분들은 모집 공고하시고 확인하시고요. 무조건 무조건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습니다. 몇 년에 한 번, 어, 진짜 몇 년에 한 번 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꼭 잡으셔야 되는데 뉴홈 일반형이죠. 시세의 팔십 퍼센트 이하로 분양하는 일반형 동작구 수방사는 유월 십구일에서 유월 이십일 되고요. 일반 공급은 유월 이십일일, 이십이일이니까 놓치지 말고 모집 공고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수방사는 분양가가 팔억 칠천 얼마 정도 나왔죠. 전용 오십구, 이십오 평이 그렇습니다. 남양주 왕숙 안양매곡, 안양매곡은 나눔형입니다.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로 분양을 하고 시세 차익도 칠십 퍼센트만 보장하는 제도인데요. 특별공급 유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일반 공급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입니다. 놓치지 말고 청약을 하시고, 제가 청약 꼭 찍어줄게 해서 어, 동작구 수방사는 이번 주에 제가 자료 올릴 거고요. 음. 어, 올렸죠. 올렸고, 남양주 왕숙하고, 남양주 왕숙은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다음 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청약 꼭 찍어줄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토지 임대부죠. 토지는 서울시, 건물은 계약자가 받는 토지 임대부 고덕강 일, 삼 단지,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메리트 있어요. 자격 요건 되시는 분들 하셔도 좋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특별 공급이고요. 일반 공급 유월 이십팔일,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놓치지 말고, 이런 기회 날이면 <laughs> 날마다 오지 않습니다. 저는 뭐 자격 요건이 안 되니까 못하지만 자격 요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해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평택 진주에 신도시 또 개발한다네요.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또 공급 계획이 굉장히 많은데, 어, 있는 것만 잘해도 되는데 추가가 왜 나왔냐면 이백칠십만 호 공급 계획의 일환으로 뭐 공무원들, 국토부 관계자들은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건데, 그렇죠? 우리 회사 다닐 때도 그렇잖아요. 회사원들 위에서 하라고 하는데, 아, 이거 십 년 후에 공급 과잉 우려가 있으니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라면 하는 거죠. 그래서 하라면 하는데 저는 나중에 한 십 년 후에 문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구도 문제고 인구도 감소되고 있고 서울도 아니고 평택에, 물론 평택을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진 않잖아요. 반도체 클러스터 지금 평택 굉장히 좋긴 한데요. 앞으로는 평택이 막 확장되는 게 아니라 용인으로 갔단 말이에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또 용인의 대단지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기기 때문에 평택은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이 거의 정점? 여기서 조금 더 확장될 수는 있겠지만 십 년 후를 생각하면 최근 지금부터 십 년 전, 그렇죠? 십 년 동안의 성장세보다는 앞으로 십 년의 성장세가 그렇게 과거처럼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제역 옆에 뭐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지제역 옆에 삼만 삼천 호 공급이 되는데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고요. 삼만 삼천 호 정도면 남양주 왕숙이 육만 팔천 호인가요? 육만 육천인가 육만 팔천 호 정도 되니까 절반 정도 되고, 어, 평촌 신도시? 그렇죠? 평촌이나 산본 신도시보다 조금 작은 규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광교 신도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남 진주의 혁신도시 옆에 육천 호 되는데, 공급되는데, 이거 좀 다시 한번 더 저는 고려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미 발표된 삼 기 신도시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고양 창릉, 부천대장, 인천, 계양까지는 괜찮은데 그 외에 그 후에 또 추가로 막 공급 발표된 신도시들 있잖아요. 저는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 진짜 속도 조절 좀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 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를 보면 아, 여기 지제역이죠. 지제역이고, 자, 이 신도시 이렇게 개발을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 삼성전자 있고요. 뭐 다 좋긴 한데, 아, 이게 지금은, 지금 아파트가 공급이 된다면 또 모를까. 십 년 후에 공급된다는 점에서 조금 앞으로의 미래가 걱정되긴 하지만, 일단 뭐 어떻게 될지는 좀 부동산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